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 특별히 우리를 자유케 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아, 하나님은 복의 근원이시죠. 만복의 근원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를 뭐 하시기를 원하셔요? 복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지난 한 주간에도 여러분 하나님의 복을 많이 많이 받으셨나요? 예, 감사합니다. 일부 때는 조금 대답하시던데. 예, 맞아요. 지난 한 주간에도 하나님이 제게 복 주셨고 저를 지키셨고 저를 인도하셨고 저를 되게 하셨고 그래서 오늘도 제가 하나님의 복을 받고 이 자리에 있습니다 하시면 아멘 해주십시오. 우리가 왜 하나님의 복을 받아야 되는가? 하나님의 복을 받지 않으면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배터리가 없으면 아무것도 안 되듯이 하나님의 복을 받지 않으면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매 순간 하나님의 복을 구해야 되며 하나님의 복을 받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형상을 따라 당신의 모양대로 사람을 만드셨을 때 이유가 있어요. 우리를 왜 만드셨나? 우리 규원이를 왜 이 땅에 보내셨나? 아, 규민이도 주셨는데 왜 규원이도 주셨나? 이유가 있단 말이죠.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고 정복하고 다스리고. 문화 명령이라 그랬어요. 이 세상을 바꾸는 명령이라 그랬어요. 이 세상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는 명령이죠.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정의가 임하게 하는 명령입니다. 문화 명령이에요. 이런 일들을 위하여 뭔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할 일이 있기에 우리를 이 땅에 보내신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가 무슨 일을 하기도 전에, 아직 내가 생육하기도 전에, 아직 내가 충만하기도 전에 하나님은 먼저 우리를 뭐 하시기를 원하셔요? 복 주시기를 원하신다. 왜요? 복을 받아야, 복을 받아야 우리가 이 세상을 바꾸는 능력과 힘이 거기서 나오게 되기 때문이죠. 내 힘과 내 능력과 내 지식과 내 경험이 아니란 말이죠. 하나님의 복 주심을 받아서 오늘 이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복 주심을 받아서 그 복을 내 안에 정말 충만하게 채워서 마치 기름이 채워져야 또 일주일 동안 차가 굴러가듯이 내 안에 하나님의 복으로 충만하게 되어서 또 이 한 주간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맡기신 이 문화 명령을 잘 감당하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은 지난주에 이어서 본문이 이어지죠. 하나님께서 남자와 여자, 사람을 창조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저들이 제일 처음 맞이한 날, 저들이 이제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창조를 받고 난 다음 저들에게 처음 주어진 퍼스트 데이, 첫째 날이 뭐냐면 안식이에요. 아무것도 안 하는 거예요. 안식은 말 그대로 그냥 쉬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날을 복 주세요. 축복하십니다. 바로 여기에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자유케 하기를 원하시는 마음이 담겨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실 때는 분명히 이유가 있다 그랬어요. 그것은 뭐냐면 뭔가 사역을 하기를 원하셔요. 당신의 일을 감당하기를 원하셔요. 자, 오늘 우리가 읽었습니다마는 이십팔 절에도 보니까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뭘 주셨나? 이십구 절이죠. 이십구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온 지면에 씨 맺는 모든 채소와 그 다음에 씨 가진 열매 맺는 모든 나무를 너희에게 주노니 너희의 먹을거리가 되리라. 그러니까 우리는 먹어야 되잖아요. 먹지 않으면 우리 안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먹을거리를 줍니다. 먹을거리를 뭘 줘요? 채소하고 열매를 맺는 나무하고. 자, 그러면 자 질문이에요. 먹을거리로 우리에게 채소와 나무를 주셨는데 그러면 채소가 계속해서 씨를 맺고 채소를 맺도록, 나무가 계속해서 과실을 맺도록 하려면 뭐가 필요할까요? 일을 해야죠. 채소가 채소를 내도록, 나무가 더 열매를 내도록 누군가는 일을 해야 할 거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먹을거리를 주겠다. 그러니까 우리의 입을 벌리고 있으면 하나님이 알아서 채워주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채소하고 나무를 주셨어요. 이제 이것을 잘 가꿔서 계속해서 이것이 먹을거리가 되도록 하는 건 우리 몫인 거예요. 자, 그 다음 또 삼십 절도 보십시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땅의 모든 짐승과 하늘의 새와 생명이 있는 있어서 땅에 기는 모든 것에게는 내가 모든 풀을 먹을거리로 주노라. 사람에게만 먹을거리 준 게 아니라 생명, 모든 생명과 또 하늘의 새와 땅에 기는 모든 것에게도 먹을거리를 주셨는데 그게 풀이에요, 풀. 자, 그러면 이제 풀이 있으니까 풀을 찾아 나서야죠. 풀을 주시는 것은 하나님 몫이고 그 풀을 찾아서 먹을거리로 취하는 것은 이제 생물과 땅에 기는 것과 하늘의 새들이 알아서 해야 하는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을 창조하시고요, 그냥 가만히 있으면 알아서 다 되는 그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이 땅에서 뭔가를 채소를, 채소가 더 씨를 가지고 열매를 맺도록, 나무가 열매를 맺도록 일을 할 사람이 필요한 것이죠. 자, 창세기 이 장 오 절 말씀을 한번 보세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땅에 비를 내리지 아니하셨고 경작할 사람도 없었으므로 들에는 초목이 아직 없었고 밭에는 채소가 나지 아니하였고. 자, 여러분에게 하얀색 도화지를 하나씩 나누어 드리고 제목을 이제 그림을 그리는 건데 제목이 에덴 동산이에요. 뭐라 어떻게 그리실래요? 대충 아주 푸르른 초장이 펼쳐져 있고, 그렇죠? 맑은 시냇물이 흐르고 나무가 우거져 있고 먹을거리가 풍부하고 동물들하고 사이좋게 지내고 뭐 이런 그림들을 그리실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잘 보세요. 하나님이 에덴 동산을 만드셨을 때 거기에 뭐가 없다고요? 들에는 초목이 아직은 없어요. 그리고 밭에는 채소가 아직 없어요. 그러니까 아담과 하와가 만들어지고 딱 에덴 동산에 도착했을 때 저들의 눈앞에 펼쳐진 에덴 동산은 오늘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파라다이스가 아니었을 수도 있어요. 아직 들에는 초목이 없고요. 밭에는 채소가 없고요. 하나님의 왜 사람을 만드셨는가? 이제 그거 하라고. 씨 맺는 채소는 줄 테니까 이제 이 씨 가지고 채소를 내도록 하는 것은 우리가 하는. 씨를 가지고 열매를 맺을 수 있는 나무는 하나님이 주실 테니까 그것이 열매를 잘 맺도록 경작을 하는 건 누구의 몫이에요? 그건 우리의 몫인 겁니다. 그래서 이 경작할 사람, 하나님이 만드신 이 동산에서 경작할 사람을 위하여 당신의 형상과 모양을 따라 사람을 만드셨다. 그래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만드신 이유는 뭔가 할 일이 있기 때문에 만드신 거죠. 그래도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경작이라는 단어예요. 이 경작이라는 단어가 히브리어로 아바드라는 단어입니다. 따라서 하실래요? 아바드. 이 정도 단어는 괜찮아요. 외워도. 이 아바드라는 단어는 이 경작이라고 번역이 되어 있는데요. 이게 예배할 때, 경배할 때 쓰는 단어입니다. 자, 신명기 이십육 장 십 절 말씀입니다. 읽어보시죠. 시작. 여호와여, 이제 내가 주께서 내게 주신 토지 소산의 만물을 가져왔나이다 하고 너는 그것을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두고 뭐라 그래요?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경배할 것이며, 이 경배가 히브리어로 뭐라고요? 아바드. 구약에서 아바드라는 단어는 이백 번 이상 쓰여요. 굉장히 많이 쓰입니다. 그리고 이백 번 이상 쓰일 때 아바드라는 단어는 하나님을 예배할 때 써요. 그래도 놀랍게도 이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이 아바드라는 단어가 에덴 동산에서 채소를 가꾸고 나무를 가꾸는 경작할 때 똑같이 그 단어가 쓰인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의 관점에서 내가 경작하는 것과 내가 밭에 나가서 내가 나무를 심고 내가 채소를 맺고 내가 거기서 그 경작하는 것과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이 별개가 아니다. 하나님은 내가 경작하는 것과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동일해요. 가치가. 이게 똑같은 거예요. 일주일에 한번 주일날 교회에 와서 찬양하고 예배하고 그게 끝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오늘 이 자리에 모여서 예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는 것도 물론 아바드지만 이 아바드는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이제 이 예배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셔서 여러분의 자녀를 양육하고 믿지 않은 배우자를 섬기고 직장에 출근을 하고 사업을 하고 장사를 하고 반찬을 만들고 국밥을 나르고 택배를 하고 이 모든 일체의 행위와 아바드는 분리되지 않아요. 그 똑같은 거예요. 저희 교회는 예배가 몇 부 예배를 드리죠? 네? 일 부 예배하고 이 부 예배를 드립니다. 일 부 예배는 몇 시죠? 아홉 시죠. 이 부 예배는요? 열한 시죠. 그럼 삼 부 예배는요? 예? 오후 세 시가 이제 삼 부 예배예요. 오후 두 시가 삼 부 예배예요. 그건 그냥 오후 예배고. 삼 부 예배가 있죠. 삼 부 예배는 언제 드리냐면 여러분의 일상에서 드리는 거예요. 밭에 나가서 채소 가꾸시고요. 나무 가꾸시고요. 우리 아이가 아프면 병원 데리고 가는 게 아바드예요. 여러분이 고속도로에서 자동차 운전하는 행위가 아바드예요. 여러분 집에 택배 배달해 오신 그분을 대하는 태도가 아바드예요. 여러분이 고객에게 응대하는 말투가 아바드예요. 하나도 달라지지 않아요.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내가 오늘 이렇게 시원한 곳에서 손을 들고 폼나게 예배하는 것만 아바드로 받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내가 아침에 눈을 떠서 저녁에 잠들 때까지 내 일상의 모든 행위를 통하여서 하나님은 나의 아바드를 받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게 분리되지 않는다니까요. 그게 똑같은 단어예요. 자, 그런데 여기서 또 하나 중요한 게 뭐냐면 남자와 여자를 이제 창조하셨어요. 흙으로 사람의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사람을 빚으시고 그 코에 생기를 넣었다 그랬죠. 하나님의 생기를 하고 넣으니까 생력이 됐어요. 이제 그때부터 사람이 이제 움직이는 거예요. 눈을 깜빡깜빡거리게 되고 이제 기운이 생기는 것이죠. 자, 이제 눈을 딱 떴어요. 눈을 딱 떴고 이제부터 첫날이 되는 겁니다. 첫날이 되는 건데 그 첫날 아담과 하와에게 주어진 일이 무엇인가? 바로 안식일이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사람을 여섯째 날에 사람을 창조하시고 일곱째 날에 뭐 하셨어요? 안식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사람이 창조되고 제일 처음 맞이한 날은 첫째 날도 둘째 날도 월요일도 화요일도 아니라 안식일이었어요.
자, 눈을, 눈을 떴어요. 저들 앞에 펼쳐진 에덴 동산을 기억해 보세요. 아직 경작할 사람이 없으므로 들에는 초목이 없고 밭에는 채소가 없다. 그러니까 아담과 하와가 눈을 딱 떴고 에덴 동산을 바라봤을 때 거기에는 할 일이 없어요, 마, 없어요, 많아요? 많죠. 이제, 이제 이걸 땅을 어떻게 다 갈아야 돼요. 그리고 빨리 채소를 맺어야 돼요. 그리고 빨리 나무를 맺게 해요. 아, 그래야 먹을 거리가 생기니까. 할 일이 수두룩한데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시고 저들에게 주어진 첫째 날을 복 주시는데, 복 주시는 게 뭐냐면 안식해라. 아무것도 하지 마라. 쉬어라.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경작할 사람을 위해서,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할 사람을 위해서 만드셨지만 제일 먼저 일단 쉬어라. 저는요, 이 말씀을 깨닫고 나서 제 속에서 환호를 질렀어요. 너무 좋아서, 너무 감사해서. 안식월이 맞춰지면서 이제 안식월이 끝나가니까 제 안에 두 가지 감정이 올라왔어요. 첫째는 빨리 가고 싶다. 진짜로. 빨리 가서 우리 류영선 집사님도 좀 보고, 우리 이선아 집사님도 좀 보고, 아, 빨리 가서 우리 성도님들하고 같이 예배하고 교제하고 싶다. 만나고 싶다. 예. 그런 감정이 없어서 못 오죠. 그 마음이 있었어요. 또 하나는 안 가고 싶다. 그냥 계속 쉬고 싶다. 그것도 있었어요. 아, 안 가고 싶다. 또 가면 일해야 되는데, 또 가면 사역해야 되는데, 또 가면 이제 우리 성도님들은 나를 얼마나 기대할 것인가. 이제 우리 목사님 삼 개월 동안 잘 쉬다 오셨으니까 크고 놀랍고 위대한 일을 하지 않겠는가. 얼마나 나를 기대할 것인가. 삼 개월 동안 하나님의 임재 속에 사시다가 돌아오면 얼굴에 광채가 나야 될 텐데 다 타갖고 돌아왔단 말이죠. 그게 부담이 되는 거예요. 이제 돌아가시면 성도님들의 이 기대에 부응을 해야 되는데 이거 감당할 자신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가지는 아, 이제 돌아간다, 야 좋다 하다가도 아, 눌리고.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을 저에게 주신 거예요. 사랑하는 아들아, 아무것도 안 해도 돼. 열린벧엘교회로 돌아가서 아무것도 안 해도 돼. 아무것도 안 해. 그냥 나는 네가 열린벧엘교회에 있는 게 좋은 거야. 사랑하는 아들아, 나는 네가 내 아들이어서 좋은 거야. 아무것도 안 해도 돼. 아유, 씨 맺는 채소가 있으면 빨리 채소를 내야죠. 빨리 나무를 잘 가꿔서 열매를 내야죠. 아, 물론 네가 시, 채소를 잘 내고 열매를 잘 맺으면 내가 기쁘지. 요한복음 십오 장에 열매를 많이 맺으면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신다 그랬으니까 분명히 기쁘지. 그러나 사랑하는 아들아, 그건, 그건 나중이고 나는 네가 오늘 생령이 되어서 나를 바라보고 나와 눈을 맞추고 내 아들이 되고 내 음성을 듣고 나와 동행하는 이 자체가 난 너무 좋다.
하, 예, 저만큼 좋진 않으신 것 같으세요. 누가복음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 제자들, 칠십 명의 제자들을 이렇게 보내셔요. 당신이 가고 싶은 동네로 다 보내세요. 두 사람씩 짝지어가지고. 근데 보내셔서 이 제자들이 놀라운 일들이 일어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병든 자를 고치고 귀신을 쫓아내고 막 이런 일들이 일어나요. 이제 칠십 인의 제자들이 돌아옵니다. 돌아와서 사역 보고를 하죠. 주여, 하늘에서 귀신 떨어지는 거 봤어요? 사탄 떨어지는 거 봤어요? 우와, 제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령하니까 병든 자가 낫고요, 더러운 귀신이 거품을 물고 떨어져 나가고요. 우와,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제가요 십오 년 동안 열린빛 사역하는데요, 교회가 이만큼 됐고요, 라디오도 나오고요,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말하자면. 근데 주님께서 아빠 미소로 그냥 제자들이 하는 얘기를 가만히 들으셨을 거예요. 그리고 이 모든 말들이 마칠 때쯤 이렇게 얘기하시는 것이죠. 좋으냐? 병든 자가 낫고 막 귀신이 쫓아나가고 막 사역의 열매가 이만큼 있고, 처음에는 너 혼자 찬양했는데 이제는 헤븐스랑 같이 하고, 그 헤븐스가 노방 찬양한다 그러고, 막 네팔을 위해서 선교한다 그러고, 심방 간다 그러고, 그게 좋으냐? 귀신이 너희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마라. 교회가 이만큼 됐다고 해서 기뻐하지 마라. 나 돈 이만큼 번다고, 나 이제 사회적으로 지위 이만큼 갖췄다고 기뻐하지 마라. 내가 너를 기뻐한다면 그것은 네가 이만큼 채소를 냈고 이만큼 나무를 맺고 이만큼 소출을 냈기 때문에 내가 너를 기뻐하는 게 아니라, 사랑하는 아들아, 내가 너를 기뻐하는 까닭은 네가 열린벧엘교회에 그냥 있기 때문이고, 네, 네가 오늘 나와 함께하는 자녀이기 때문이고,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희 이름이 어디에 기록되어 있다? 하늘에 기록된 거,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 그래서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 된 거, 하나님의 보배롭고 존귀한 자녀가 된 그 자체로 우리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기뻐하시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자, 스바냐 선지자가 했던 얘기예요. 읽어보십시다. 시작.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십니다. 그가 뭐예요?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뭐 때문에 기뻐하신대요? 여러분이 소출을 얼마큼 내야, 여러분이 얼마큼 결과를 좀 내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게 아니라, 귀신이 얼마큼 항복을 해야, 뭐 병자가 얼마나 좀 나아야, 그래서 열린벧엘교회가 이보다 더 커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오늘 저와 여러분을 즐거이 노래를 부르며 춤을 추며 기뻐하시며 환호를 지르는 이유는 그냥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그냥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가 됐기 때문에, 우리의 이름이 그 나라에 기록된 이 자체로 내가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내 마음의 구주로 영접하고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 나라의 시민이 되는 그 순간 게임 끝난 거예요. 그걸로 인하여 하나님은 너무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 이 세상의 가치하고는 맞지 않기 때문에 이 말이 이해하기가 어려우실 거예요. 왜냐하면 이 세상의 가치는 결과를 내야 되거든요. 엄마! 나 오늘 백 점 받았어. 우메 우메 우리 아들 잘했다. 결과를 내야 칭찬을 받고, 결과를 내야 보상을 받고, 결과를 내야 승진도 하고. 그런데 하나님 나라의 가치는 뒤집습니다. 눈을 딱 떴는데 아직 초목도 없고 채소도 없고 할 일이 가득인데 축복하십니다. 그리고 안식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무것도 안 해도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내가 어떤 일을 얼마큼 해야 나를 기뻐하시는 게 아니라 나 존재 자체로, 그냥 나 자체로, 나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얼마나 엔조이하시고 기뻐하시고 복되하시는지 그 마음을 먼저 부어주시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여러분, 이 아버지의 마음을 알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 성도님들이 얼마만큼이나 퍼펙트하게 연주를 하고 얼마만큼이나 정확한 피치로 노래를 부르고 얼마만큼이나 완벽하게 아이들에게 성경 지식을 가르쳐야 되고, 그거 아니에요. 물론 내가 더 열심히 해서 더, 더, 더 최선을 다하면 좋지만 하나님은 내가 설령 그렇지 않다 할지라도, 열린벧엘교회로 돌아왔지만 내가 아무런 열매를 맺지 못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 이전에 이미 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시며 저로 인하여 기뻐하시며 저로 인하여 흡족해 하시는 하나님. 이 마음이 제 안에 딱 들어오니까 제가 어떻게 했어요? 그 부담감이 풀어지는 거예요. 자유케 되는 거예요. 이 부담감에서 제가 놓임을 얻게 되는 것이죠. 저는 이 은혜가 여러분에게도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뒤집을게요. 이제 뒤집어서 적용을 할게요. 어떻게 뒤집냐고요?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봅시다. 하나님은 너로 말미암아 내가 기쁘고 너로 말미암아 내가 즐겁고 너로 말미암아 내가 신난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면 뒤집어서 나는 하나님을 어떻게 반응하고 있어요? 나는 하나님을 어떻게 보고 있어요? 하나님이 나에게 뭘 해주셔야, 하나님이 나에게 뭔가를 되게 해주셔야 하나님을 기뻐하시는지, 아니면 하나님이 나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듯 나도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는지, 하나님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의 구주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의 전부이시기 때문에 그냥 그 자체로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로 내가 기뻐하고 있는지, 아니면 그 하나님이 나에게 뭔가를 해주셔야만, 하나님이 내 지갑에 뭔가를 채워주셔야만, 하나님이 내 몸을 뭔가를 되게 해주셔야만 기뻐하시는 건지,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즐거워하시는 이유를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그 이유와 똑같은 이유로 나는 그분을 즐거워하고 있는지. 느헤미야 선지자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느헤미야가 한 얘기 읽어보시죠. 시작. 느헤미야가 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가서 살찐 것을 먹고 단 것을 마시되 준비되지 못한 자에게는 나누어 줘라. 이날은 우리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그러면서 뭐라 그래요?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뭐로 인하여 기뻐한다고요? 하나님이 무화과 나무를 무성하게 맺게 해주시고, 하나님이 포도나무 열매 많이 맺게 해주시고, 하나님이 감람나무 소출 좀 많이 맺게 해주시고, 하나님이 논밭에 식물 좀 먹을거리가 좀 있게 좀 해주시고, 하나님이 뭔가를 해주셔야 기뻐하는 것은 힘 아닙니다. 그런 힘은 누구나 다 가질 수 있는 힘이에요. 힘, 진짜 힘은 뭐냐면 그냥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할 수 있다면 그게 진짜 힘이에요. 아직 하나님은 나에게 아무것도 해주지 않았어요. 아직 논밭에 초목이 없고 아직은 식물도 없고 아직 아무도 되지 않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냥 하나님 때문에 내가 기뻐할 수 있다면 여러분 그 힘은 어떤 것도 꺾을 수가 없어요. 뭔가 채워져야만, 뭐가 돼야만 기뻐하는 힘은 누구나 다 가져요. 그런데 아직 아무도 되지 않았지만, 그리고 아직, 아니 어쩌면 내가 원했던 것과는 좀 다를 수 있죠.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할 수 있다면 그 힘은 어떤 세상도 감당할 수 없는 힘이 될 거예요. 그 사람이 가난해지면 문제가 될까요? 음, 하나님으로 인하여 즐거워하는데. 실직되면 문제가 될까요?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는데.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는 그 힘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지, 기뻐할 수 있는 힘은 이 세상에 감당할 수 없는 힘이에요. 저는 우리 성도님들이 바로 이런 힘을 갖게 되기를 바라는 겁니다. 그게 진짜 힘이니까. 몇 씨씨의 차를 타고 다니는 게 힘 아닙니다. 그 차가 없더라도 내가 온전히 건강해져서 기뻐하는 말, 말고 내가 여전히 시름시름 아프지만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여전히 내 침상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노래할 수 있다면 그 찬송가를 누가 꺾을 수가 있겠어요? 주신 자도 여호와시요 취하신 분도 여호와시니 그분이 찬양을 받으실지로다. 누가 욥을 꺾겠어요? 아무도 못 꺾어요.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복 주시길 원하시는 하나님이시고요. 그리고 그 복을 주시되 그 복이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으로 왔냐면 눈을 딱 떴는데 생명이 되었는데 제일 처음 맞이한 날이 안식일이었어요. 쉬어라. 아직은 땅 갈지 마라. 괜찮아. 그래도 그날을 축복하십니다. 내가 이 땅에서 얼마만큼이나 크고 작은 일을 해야 주님이 기뻐하실까요? 오늘 헤븐스가 가서 얼마만큼 멋지게 공연을 하고 또 수많은 사람들이 주님께 돌아와야 하나님이 기뻐하실까요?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 헤븐스 단원이 그 자리에 서 있는 그 자체로 하나님은 이미 충분히 기뻐하십니다.
오늘 우리 성도님들이 함께 그 자리에서 함께 예배하려고 할 때 하나님은 그것으로 인하여 이미 영광을 받으셨어요. 그러니 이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을 좀 기억하시고 이 땅의 가치처럼 내가 뭔가를 해야 된다는 부담감으로 좀 자유케 되시고, 그래서 이것이 여러분을 놓아주시고 여러분을 풀어주어서 여러분의 영혼에 눌리는 것들이 풀어지는 역사가, 그래서 하나님이 되게 해주시는 은혜를 맛보는 역사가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